자, 반갑습니다. 코인DJ 배칠수입니다. 손해보기 싫으시면 지금부터 딱 5분만 집중하세요. 영상 초반에 중요 내용 다 때려박았습니다. 자, 지난주부터 우리 리플 때문에 문자 너무 많이 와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급하게 영상 하나 찍어 올리는 거고, 자, 이런저런 정보 입수된 거 토대로 현재 상황 그냥 이야기 편하게, 자, 구독자분들께 풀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급한 대로 올라온 자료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우선 트럼프 형이 직접 리플을 미국의 디지털 자산으로 비축하겠다라고 엄청난 발표했어요. 자, 이거 진짜 대단한 일인 거예요. 이제 골드바 같이 코인도 충분히 안정적 자산으로 인정받게 된 셈이고, 그걸 인증하는 게 리플, 솔라나, 에이다까지 포함입니다. 이 세 가지. 자, 주의 깊게 보셔야 돼요. 자, 이로써 자, 전 세계에 거대한 신규 매수세 확보된 거고요. 그 최측근이자 코인 속에서는 빠질 수 없는 인물이죠. 우리 머스크 형 자꾸 무슨 꿍꿍이인지, 자, SNS에 리플에 대한 글을 자주 업로드하고 있어요. 자, 참고로 머스크 형이 끌고 왔던 도지코인 아시죠? 자, 이 형 입김 나부끼는 순간에, 자, 진짜로 to the moon 확정하는 거예요. 도지코인 오른 거 보시면 알 거예요. 자, 리플 몇십 간다, 몇백 간다. 자, 모르는 겁니다. 비트코인 보면서 뭐 십몇 년 전에는 피자 몇 조각이었네 마네 하시는데 이미 지나서 이 빵을 올려봤자 아무 의미 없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마무리 호재 하나 더 드리면 드디어 드디어 얼마 전, 자, SEC가 리플에 대한 소송을 취하 준비 중에 있다고 발표했습니다. 징글징글했습니다. 이거 지금 리플 더 못 올라가게 만든 가장 중요한 부분이 소송권 때문에 리플이 더 to the moon 못했던 거예요. 근데 이 족쇄가 풀린다니 리플에 대한 모든 악재는 자, 해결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렇다면 가장 중요한 리플 지금 어떻게 해야 될까요? 최소한 다음 주까지는 무조건적으로다가 홀딩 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다음 주 중으로 대형호재 발표가 임박했다는 내용 제가 입수했고요. 제가 감히 말씀드리지만 이 대형호재 발표와 동시에 아주 충분하게 6,000원 부근까지는 전고점 이딴 거 개운하게 돌파하면서 피레침 쏴줄 가능성 다분히 높습니다. 현재 우리 리플 이 정도 폭 조정 받았으면은 호재 발표와 동시에 골든크로스 동반되면서 폭발적 반응 무조건 남아있을 거라고 확신하고요. 현재 거래대금이 계속해서 줄지 않고 들어오고 있어요. 자, 이 말은 즉슨 대형 호재의 힘을 실어줄 준비는 이미 다 끝났다라고 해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 자, 세력들, 기관들 매수 매도 타이밍 정보 입수되는 대로 이렇게 바로바로 문자 제가 날려드릴 거예요. 자, 보시면 예를 들어, 자, 종목명 베라체인 매수가 11,000원에서 12,000원, 매도가 20,000원 이하 전량 매도, 매수 미체결 시에는 체결하지 말아라 라고 이렇게 자세히 보내드리니까 어려우실 건 없으세요. 그리고 자, 오른쪽에 보이시는 것처럼 문자 보내드리면 꼭 이렇게 연락 주셔가지고, 자, 지금이라도 진입하겠다라고 늦게나마 하시는데 제가 말씀드린 매수가에 못 사셨으면은 절대 진입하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적어드리기까지 했어요. 자, 달리는 열차에 무리해서 올라타지 마시길 바랍니다. 자, 기회 많으니 다음 턴 기다리시고, 다만 절대적으로 지켜야 할 게, 나 이거 중요 표시할게요. 중요 표시. 제발 매수하라는 금액에 매수하시고 매도하라는 금액에 지정가로 터시길 바랍니다. 또 몇몇 분들 1, 2% 더 먹으려다가, 자, 고점에 물리게 되면은 진짜 끝나는 거예요. 아니, 실컷 매수 잘 해놓고 저점에서 다 먹은 거 몇 프로 더 먹어보겠다고 물리시면 저 이렇게 영상 찍어서 설명드리고 문자 드린 거 진짜 없던 일 되는 겁니다. 왜 우리가 항상 최고점에 팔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나요? 그거 진짜 위험한 착각이에요. 제가 차트 분석하고 거래량도 보고 이런 거 저런 거 다 계산해보고 안전한 구간으로 이렇게 매도 금액 알려드리는 겁니다. 그냥 뭐 보고 있기 힘드시면은 그냥 매수 체결 되시면 제가 알려드린 매도가로 그냥 예약 잡으셔도 돼요. 예약 기능 아시죠? 자, 그리고 모든 정보 당연히 무료고요. 당연히 무료고요. 제가 직접 이렇게 문자 보내주신 우리 구독자님들, 자, 5,000명 넘는 연락처 제가 list up 해놓고 정보가 입수되고 차트가 파악되면 제가 직접 문자 발송비 내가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돈 드는 거 아니니 아래 번호 보이시죠? 010-3964-1047, 010-3964-1047. 번호 까먹으니까 지금 그냥 핸드폰 카메라로 화면 찍으셨다 보내도 되시고, 자, 미루지 마시고 지금 영상 보시면서라도 그냥 간단하게 문자 한번 보내주시면 더 나이스하고요. 자, 문자로 7번 또는 자, 가지고 계신 코인 이름이나 평단 편하신 걸로 보내주시면 돼요. 저도 기계가 아니다 보니까 실시간으로 답변은 힘들어도 최대한 빠르게 자, 해당 부분들은 파악해서 제가 답변 꼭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신 우리 구독자님들 저 문자 비용 퉁칠 수 있도록 꼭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신청까지 한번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 충분히 이해합니다. 처음 보는 말 듣는 게 믿음 전혀 안 가실 거예요. 당연하죠. 저라도 당연히 믿음 안 갑니다. 그러니까 제가 고생고생해서 분석한 자료 그냥 앉아서 따박따박 무료 문자만 받아보시고 충분히 여러 번 머릿속으로 가상투자 몇 번 해보신 후에 제가 드리는 정보가 여러 번 실제 일치하고 어라 요놈 그래도 괜찮네 라는 생각 드시면은 그때 꼭 제 구독자로서 형실익절 보시길 바랍니다. 간곡히 바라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영상 보셨으니까 제가 선물 하나 거한 거 드리겠습니다. 자, 밈코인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이게 처음에는 그냥 재미로 만들어진 코인인데 얘가 등장하면서 코인판이 완전히 뒤집어졌습니다. 자, 유명한 코인으로는 일론 머스크와 연결된 도지코인이 있었고요. 그 동생 시바이누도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우리 페페코인도 있었고요. 자, 이런 밈코인은 자, 저점의 자리만 잘 잡으면은 자, 미친 광기에 정신 못 차리고 올라간 애들입니다. 자, 이거 실제 기사 내용인데, 자, 보시면 시바이누 코인 같은 경우 400만 원 투자한 사람이 1조 원을 벌었다. 그리고 1년간 총 수익률은 6,453만 7,798%. 자, 실제로 인증한 자료들이 이렇게 버젓이 존재를 하고 있어요. 자, 다른 밈코인도 한번 봐볼까요? 자, 개구리 페페코인 같은 경우도 단돈 4만 원을 투자했는데 700억 원의 수익이 잭팟이 터졌죠. 자, 무려 한 달도 안 된 사이에 5만 프로가 올랐다는 거예요. 5만 프로. 자, 이게 말이 되는 수치입니까? 이게? 자, 제가 지어낸 얘기도 아니고 실제로 그냥 존재했던 일들입니다. 최근에. 자, 만약에 지인이 저거 들어가서 먹었으면은 진짜 미치는 거예요. 자, 여러분 집중하시고, 여러분 이렇듯 관심 있게 봐야 할 시장이 바로 밈코인 투자 시장이고, 자, 우리처럼 적은 시드로 고수익을 내기엔 밈코인이 진짜 가성비 최고입니다. 자, 밈코인 관련해서는 열심히 파보고 있으니 메이저나 alt만 보지 마시고 이런 밈코인에도 꼭 눈 떠보시길 바랍니다. 자, 이렇게 긴 시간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아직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셨으면 꼭 한번 간곡히 한 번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또다시 돈 되는 정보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코인DJ 배칠수였습니다.